아, 이건 너무 극한인데? 아, 아, 와, 탄약 없음. 탄약 없음. 못 살려줘. 탄약 없음. 밀치기 하고 튀고, 밀치기 하고 튀고 해야 돼. 점프, 점프, 밀치기. 오, 밀치기, 밀치기, 밀치기. 죽나 이거? 총, 총. 총 먹었다, 씨. 뒤져, 뒤져. 이것도 총알 없네? 아, 아까 총알 다 버렸지. 미친. RS는, 야, 총알이 없어가지고 이게 못 싸우는 게 말이 돼? 너 죽었어? 개망했는데, 이거? 아니, 주먹만 가지고 이걸, 주먹만 가지고 이걸 어떻게 잡냐고. 꺼져. 아, 미친. 안 살릴 테니 부활해라. 아휴. 아유, 또 좀비 모으고 있다, 미친 새끼.